<clears throat> 치과 원장을 친구로 만드는 법? 뭐 이런 내용이 갑자기 <laughs> 생각이 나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인터넷이라는 게 뭐 유튜브나 SNS나 이런 것들이 한마디로 정보의 바다죠. 근데 그 정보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어떤 유의미한 단계로 이 파편화된 자극과 정보와 지식을 유의미한 단계로 끌어올려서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되게 그렇게 만드는 거는 어렵죠. 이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런 정보의 바다에서 자극과 정보와 지식과 지혜 요런 단계가 4단계가 있더라고요. 근데 인터넷에 있는 거는 보통 이제 자극과 정보죠. 근데 이게 정말로 어떤 맥락에서 어떤 통찰을 가지는지 이걸 제대로 써먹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제 치과의사 친구가 필요한 이유가 이런 거죠. 적어도 치과의사라면 적어도 대략 10년에서 20년, 30년 그 이상의 지식과 경험과 시행착오를 겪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대신 고민을 해주겠죠. 그래서 근데 이게 뭐 예를 들어 자기 그 절친한 친구 중에 아주 능력 있고 올바른 곧은 성품을 가진 치과의사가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면 되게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냥 주위에서 치과 원장님을 일단 추천, 소개를 받아가지고 치과에 가서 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빼지 마시고 진솔한 대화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기 상태를 좀 솔직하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입안 상태도 그렇고 자기 경제적 여건도 그렇고, 뭐 아니면 시간을 내기가 여러모로 좀 어려운 경우도 있죠. 그리고 아니면 아픈 통증에 매우 매우 민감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포인트가 있잖아요. 이런 거를 솔직하게 얘기를 하시고 제 상태에서 최선이 무엇인지를 물어볼 수 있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치과 치료 계획을 고민하기보다는 그걸 고민할 시간에 자기가 믿고 맡길 치과 원장을 선택하는 것에 에너지를 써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고 맡길 치과 원장을 선택하면 그 원장이 그 퍼스트 초이스로 추천하는 그 치료 계획을 그대로 따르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보통 치과 원장들이 그 퍼스트 초이스로 추천을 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치과 원장을 고민하고 치료 계획부터는 그 고민을 치과 원장에게 넘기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흔한 뭐 이런 말 있죠. 믿음이 안 가면 쓰지 말고 한번 믿었으면 끝까지 써라. 뭐 이런 어디서 들은 얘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의료 파트너? 의료인을 자기를 담당할 의료인을 고르는 데에도 아주 똑같이 쓰일 만한 유용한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 치과의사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 실수할 수 있고 그 모든 걸 잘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실수와 한계까지도 그 어느 정도 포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시면 그 치과 원장이 그 친구처럼 느껴질 겁니다. 아니, 친구 이상으로 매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